네, 지금 이제 오늘 미팅이 있어서 올라왔는데 또 좀 바쁘신 우리 이용각 대표님 모시고 그동안 지금 신문하브루타 관련돼서 지금 하셨던 것들, 또 성과들, 그런 또 앞으로 방향성들 그런 좀 이야기를 나누던 차에 지금 만나기도 지금 힘든 상황에서 잘 됐다. 그럼 그동안 한번 좀 진행됐던 일들을 참 좀 얘기를 해보자 싶어가지고 좀 잘 지금 라이브로 제가 지금 우리 하고 있는 하브루타는 역사 하브루타고 인성 하브루타인데, 이제 좀 인성 하브루타를 막상 해보다 보니까 초등 저학년들, 유치원들 이제 그런 아이들이 조금 맞고, 이제 초등 고학년이 되거나 중고등학교 이상에는 우선 이제 인성 하브루타를 하기가 조금 이제 쉽지 않은 게, 아이들과 같이 자리를 앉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가 좀 이제 쉽지 않은 문제가 있고, 지금 당장에 이제 중고등학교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진로라든지 아니면 학업이라든지 지금 이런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지금 측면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앉아서 조금 여유 있게 역사를 이야기하고 삶을 이야기하고 이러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막상 진행을 해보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인성하브루타는 이제 유초등 좀 저학년 쪽에 조금 이제 포커스가 좀 맞춰지는 것 같고, 좀 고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 중고등학생 정도 되면은 과연 그러면 이제 나는 앞으로 어떤 진로를 하고 어떤 방향성을 찾아가야 될까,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고민이 있었는데, 그때 우리 이제 이용각 대표님께서 좀 이제 아이디어를 주시고 또 이제 프로그램을 개발한 게 신문하브루타거든요.
음.
그리고 신문 하브루타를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시사점이 있는데, 가장 좀 의미가 있는 게 아이들이 요즘 책을 안 보거든요. 그렇죠? 근데 책을 안 보는데 신문은 책이 아니라는 거죠.
<laughs> 네.
그리고 언제든지 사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책이라고 그러면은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의 책도 보기는 하지만 여러 가지 중에서 뭐 필독서가 있고 그런데, 신문은 주제가 벌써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굉장히 다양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자기가 하나만 딱 선택을 해서 그걸 그 주제를 정할 수 있고, 관심 있는 주제를 해서 계속 또 가지치기가 되면서 파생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책을 안 보는 아이, 그리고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모르는 아이들, 앞으로 자기의 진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막연한 아이들한테 사실은 인문으로 가장 진입장벽이 낮으면서 들어갈 수 있는 인지적인 어떤 방법으로 신문이 제일 좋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좀 큰 여러 가지 시사점을 얻게 됐고, 그 부분에서 본격적으로 우리 이용각 대표님께서 한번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회차를 지금 진행을 해보셨죠.
음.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그동안 있었던 좀 성과들을 보고 좀 가장 큰 좀 아이들의 변화라고 그럴까요? 그럼 좀 성과들이 있으면 그런 걸 좀 소개를 해주시고, 또 그 말미에는 또 이제 가정에서 이제 한번 실천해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지금 하시고 계신 프로그램들 그런 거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요즘 아이들이 책을 잘 안 읽습니다. 책을 읽더라도 학습 만화 위주의 책을 읽기 때문에 재미 위주로 읽다 보니까 책을 몇 권을 여러 권을 많이 읽었다고는 하는데 막상 아이들이 그것이 학습으로 이어져서 실질적인 학교 성적이라든지 영어, 국어 실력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검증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신문 하브루타를 하면서 얻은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브루타에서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단지 신문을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짝 토론을 하게 됩니다. 토론을 하려면 내가 뭘 읽었는지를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해야 되고, 그 안에 또 더 궁금한 내용들, 아니면 그 안에서 찾았던 개인적인 호기심이나 궁금함들을 더 의미를 확장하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내가 뭘 아는지 뭘 모르는지 기사를 통해서 어디까지 이해했는지를 일목요연하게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집에서 부모님과 자녀분이 하게 된다면 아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너 지금 읽은 신문기사 어떤 내용인지 엄마한테 얘기 좀 해줄래? 라고 했을 때 아이가 주저없이 엄마 내가 지금 이걸 읽었는데 이거 이런 이런 내용이야 라고 아이가 명쾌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면 이 아이는 이미 그 신문에 나와 있는 기사를 읽고 이해를 하고 자기의 말과 글로 그것을 표현해낼 수 있는 것까지를 하게 된 거죠. 근데 제가 해보니까 신문의 난이도가 어른을 위주로 해서 조금 어렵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비록 그 이야기를 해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아, 우리 아이가 여기까지 이해했구나 라고 그 아이의 난이도를 스스로 어머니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모르는 단어들이 나왔을 때 이것들을 아이들이 궁금해하면서 엄마 이게 무슨 뜻이야 라고 물을 수도 있고, 혹은 아이들이 뭐 백과사전이라든지 검색을 해서 그 단어의 뜻을 찾아내고 아, 이 단어가 이런 뜻이었으니까 이 전체적인 내용은 이런 거구나 라고 아이들 스스로가 문맥을 이해하고 터득하면서 온도를 창안한 셀시우스라는 기사가 있었어요. 아주 짧은 기사인데 그걸 읽다 보면 왜 섭씨 온도라고 하지?
네. 음.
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예를 들면 실제로는 스웨덴의 과학자인 셀시우스인데 이게 중국으로 넘어오면서 음차하다 보니까 섭이수사라고 됐고 섭서방이 만든 온도계야.
음.
그래서 섭씨 온도가 된 거거든요.
음.
실제 시는 성씨자를 쓰는데 아이들이 그걸 신문을 보면서 안 거예요. 그럼 화씨 온도도 그런 거예요? 라고 아이들이 물어봤고, 아니나 다를까 파렌하이트의 화자만 따서 화씨 온도가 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 이렇게 의미의 확장을 하면서 이해도가 높아졌고, 그럼 온도라는 건 두 개밖에 없어요? 가 된 것이고, 그러면서 또 다른 아이가 절대 온도라는 걸 또 찾은 거예요. 소위 말하는 켈빈 온도라는 K를. 그래서 아이가 그걸 스스로가 알아내고 아, 이게 마이너스 273.113도구나 라는 거를 스스로 알아내고 그걸 이제 설명을 하면서 나는 섭씨 온도 하나를 배웠는데 화씨 온도의 의미도 알게 됐고 어떻게 온도 눈금을 매겼는지도 알게 되고 심지어는 켈빈 온도라는 절대 온도까지도 아이가 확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켈빈 온도는 고등학교 화학 시간이 돼야 배우는 거야. 근데 초등학교 5학년이 네가 이걸 벌써 배웠구나?
음.
라고 했더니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헉, 이게 고등학교 거예요? 이거 내가 지금 보니까 다 알겠던데?
음.
이러면서 아이가 굉장히 만족하면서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예요. 사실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하면서 힘들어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나는 열심히 했는데 성적은 안 나와. 그럼 엄마한테는 너 이게 뭐니? 이거밖에 못 맞았어. 그러면서 아이들의 자존감이 떨어지고 그게 실망으로 이어지는데 신문은 시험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음.
자기가 알고 있는 것만큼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함으로써 인정받는 건데 부모님이 그 준비를 하고 계시다가 야, 네가 신문에서 이런 것도 알아냈어? 우와, 대단한데? 이렇게 칭찬과 아이들의 인정을 통해서 아이들의 자존감이 올라가고 이 올라간 자존감이 추가적인 학습에 대한 탐구열로 이어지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아이들이 뭔가를 알아낸 것에 대한 성취감, 그리고 부모들에게 인정받았을 때 자존감이 올라가는 것이 계속 학습의 동인을 만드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되더라는 거죠. 또 하나는 이렇게 해서 읽은 신문기사가 시험 문제로 나옵니다.
네. 음.
어떤 학부모님이 저한테 톡을 보내주셨어요. 뭔가 봤더니 모의고사에 나왔던 지문이 신문의 기사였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이거 우리 아이가 신문에서 읽은 건데 시험 문제 지문이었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
음. 네.
결국 점점 점점 언어 영역이 교과서를 넘어서면서 이제 비문학이라는 장르가 시작이 되는데 그게 대부분이 신문 기사로 얻게 되는 지식과 정보라는 거죠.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이런 부수적인 것이 학력과 연결이 돼서 수능 점수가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음.
신문의 기사도 아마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 지금 요즘 말씀하신 대로 사실 비문학 지문 대부분이 어떻게 보면 신문 기사라든지 논술, 뭐 그 논설이라든지 그런 데서 이제 가져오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언어적인 어떤 독해력이라든지 이해력, 문해력 같은 부분에든지 상당한 의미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조금 이제 주목해 본 거는 우리 지금의 어떤 교과 과정의 커리큘럼이라는 것이 아이들이 원하는 주제에서부터 배우게 하지 않은 부분이잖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게 안 돼요.
제가 이번에 미국에 가서도 좀 굉장히 느낀 게 뭐였냐면은, 제 조카를 이제 지금 중학교 2학년이 된 그 조카를 데리고 이제 뭐 보스턴에 있는 프리덤 뭐 이 트레일이라든지 굉장히 유명한 뭐 유적지들을 많이 다니고 그랬는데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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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는 서부에 갔을 때도 그랜드 캐년이라든지 뭐 옐로우스톤 국립공원이라든지 그런 데 가도 그런 어떤 이제 사춘기 아이들의 저기가 있죠. 엄마 여기 왜 가야 돼? 꼭 가야 돼?
그렇지.
내려야 돼? 막 이런 어떤 불평불만이 너무 많고 그랬는데, 이번에 뉴욕에 갔을 때 9.11 박물관은 본인이 직접 가보고 싶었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음, 음, 음,
그러면 학교 시간에 9.11에 대해서 배우면서 관심이 생긴 거예요.
그렇지.
호기심이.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지금 뉴욕을 돌아보고 제일 인상 깊었던 게 뉴욕 메트로폴리탄 뭐 박물관에서 빈센트 반 고흐 작품을 보고 싶었던 그런 어떤, 다른 곳 아무 굉장히 엄청나고 대단한 데 있었는데 제 머릿속에는 빈센트 반 고흐 작품 보고 싶은 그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어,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 자동차 정비를 하시고 기술을 하시고 그러니까 항공우주 그 박물관 그게 제일 인상 깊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
그럼 여기만 해도 사실은 그러면 한 사람은 미술에 관심 있고, 한 사람은 우주에 관심 있고, 한 사람은 9.11 사태에 관심 있고, 이 모든 걸 다 포괄할 수 있는 게 뭐냐는 거죠.
음.
그 컨텐츠가.
신문이에요.
그게 바로 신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신문 NIV 교육이라 NIE 교육이라고 그러죠.
맞아요.
이제 그 이전에도 이제 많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앞으로의 미래의 어떤 스토리 교육의 키워드 중에 하나로 인문 과정에서 아이들이 자기의 관심사를 발견하고 몰입할 수 있는 주제를 발견할 수 있는 가장 그 중요한 어떤 인문 과정이 그런 어떤 신문이 될 수 있는데, 그거를 지금 이제 사실은 우리 이용각 대표님께서 하시는 과정을 보면 단순히 그냥 신문만 스크랩하는 수준을 넘어서 아니라 바인딩을 하고 책에 와서 정리를 하고 주제를 또 뽑아내고 그러는 여러 가지 과정들을 지금 하고 계신 과정이 있으시죠.
음, 음, 음. 음, 음. 음. 아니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계속 정기적으로 좀 하고 계신데 한번 네.
네. 그리고 전에는 4시간짜리 워크숍 과정으로만 진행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마다마다의 그 언어적인 뭐라 그럴까 수준이 다른 거예요.
음.
그래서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과제를 줘도 어떤 아이들은 꽤 많이 하고 어떤 애는 되게 느리고 더디고 하다 보니까 똑같은 시간을 주고 내용을 이해하고 토론을 하라고 해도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새는 카페를 하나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카페에서 미리 사전에 할 수 있는 과제를 줘서 워밍업을 한 후에 충분히 기사에 대한 것을 이해하고 하니까 훨씬 더 높아지고 선행학습도 되고 아이들이 그래서 이제 조금은 롱텀으로 꾸준하게 하는 습관도 들이는 이제 그런 식으로 저도 이제 조금씩 개발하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히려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시간이 조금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증평으로 가는 이제 차 시간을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우리 자세한 그 과정이나 그런 건 블로그에 어떻게 검색을 해봐야 되나요?
아, 네.
네이버에서 지금 이용각 대표님 검색하셔서 이용각, 네,
네이버에 제 이름만 치셔도 돼요. 네, 예. 네이버에 제 이름 이용각을 치시면 제 블로그가 네이버에서 친절하게 알려주고 예, 거기 들어오시게 되면 자세한 행사라든지 워크숍에 대한 안내가 게시판에 글로 올라와 있습니다.
연결이 되죠. 네. 네. 신문하브루타에서 보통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지금 국립어린이 청소년 도서관에서 일요일 날 하나요?
네, 예, 청소년 도서관. 네, 네, 네.
네.
둘째 주, 보통 둘째 주, 셋째 주에 합니다.
그래서 보통 그렇게 해서 지금 와서 어떻게 하는지 배우고 또 그 이후를 좀 체계적으로 할 수 있고 또 이제 계속 프로그램을 좀 고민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좀 더 이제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이라든지 또 지속할 수 있는 방안들 그런 것들 또 이후에 진로 지도라든지 아니면 본인의 공부하는 학습법하고 연관시켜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네, 네.
또 카페도 지금 하나 지금 여셨죠.
네, 뉴스페이퍼 하브루타라고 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네이버 카페고요.
네,
네, 오시면 공유하고 싶은 좋은 글이나 여러 가지 도움되시는 학습에 관련된 것들도 충실히 업데이트해서 올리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제 하브루타 관련해서 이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여러 많이 계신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사실 이런 신문이나 이렇게 인지적인 부분에서 그 내용을 파악하고 정리하고 그런 지금 우리 이용각 대표님께서 하시는 그 연구소도 생각 디자인 연구소거든요.
음, 음.
그 생각을 체계적으로 좀 정리하고 요약하고 그러는 부분에서는 거의 우리나라 대한민국 최고 수준에 계신 우리 분이라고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그런 기회를 활용하셔가지고 자녀랑 같이 한번 배워보시고 같이 가정에서 이제 스크랩 같이 하면서 또 그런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서 서로 이제 얘기를 해보고, 이제 아이가 어리고 그러면 인성적인 부분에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아이가 좀 큰 상황에서는 본인이 관심 있는 얘기를 많이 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사례도 사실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 좀비 그 사례 있었죠.
예. <laughs>
지금 우리 그 좀비에 관심 있는 그 기사에서 관심이 있어서 보고 이렇게 두꺼운 좀비 관련된 책을 좀비 대백과사전 그걸 다 그냥 이틀 만에 거의 완독을 하고 그랬던 여러 가지 지금 사례들이 있고, 그런데 지금 청소년기가 되고 자기가 자아가 생기고 난 다음에는 본인이 꽂히고 관심 있는 부분을 더 할 수 있도록 몰아주는 게 좀 이렇게 학습적으로도 그렇고 본인의 또 소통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네. 그물망 학습법이라고 하잖아요.
네.
예, 그런 몰입 학습을 가능하게 해주는 아주 좋은 도화선 같은 역할을 신문이 충분히 할 수 있고 부모님들의 관심과 어떤 전폭적인 지지가 동반이 된다면 아마 그것을 통한 심화학습, 자기주도 학습은 어쩌면 그 어떤 학습 도구를 통해서보다 더 잘 될 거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좀 시간이 부족해서 이 정도로 하고 다음에 또 올라오고 또 우리 만남이 있을 때마다 한번 이런 기회를 좀 자주 가져가지고 그동안에 좀 좋았던 사례들, 또 신문하브루타에서 조금 뭐 향상이 있었던 그런 변화된 사례들 좀 많이 소개를 해주시고 또 그런 또 노하우나 방법론들, 그리고 집안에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팁들도 그런 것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우리 생각디자인 연구소의 이용각 대표님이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